돈이 없어! 아, 첫째 날 도박을 했더니! 안 돼, 이럴 순 없어! 어, <laughs> 매매매매, 고양이다, 고양이! 야, 옹아일로 오쭈쭈쭈쭈쭈! 아이고, 우리 핑키! 아이고! 아이고, 예뻐 아, 선물 줄게 없는 게 너무 아쉽다! 어, 잠만너 고기 좋아하니? 고기 어때? Nope. 어 이거 싫어해? 어, 어 내가 잘못했어 고기도 싫어해? 뭐 줘야지 생선 갖다 줘야 되나? 넌 육고기보다 물고기 파거나 알았어. 아 어, 귀여운 거봐 <laughs> 뚱냥이 아장아장 걸어댕기니까 너무 귀엽다. 어 레벨업했다. 레벨업하면은 뭐 있지? 음, 여기도 막 스킬, 스킬을 찍는 게 되네? 음, 일단은 쪼랩이니까. 일단 이제 경험치 증가부터 해야겠죠? 안녕. 노라 안녕. 포샤에 와서야 생활을 즐기고 주변 경치를 감상하는 걸 알게 됐어. 그때까지 바쁘게 살았구나 그래, 귀농은 좋은 거지. 나도 귀농하고 싶다. 아이고 우리 고양이 저기 잘 가고 있네. 다음엔 내가 꼭 생선 줄게. 고기는 좋아하는 줄 알았지. Hey. 안녕하세요. 연구센터 사람들은 고집스러워. 부패한 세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지 모르는 건지. 인류는 스스로 날개를 만들어 태양 가까이 갔다가 타버리고 말았어. 음, 굉장히 되게 시적이시네요. Hey. 소니 안녕. 매년 유행을 따르는 게내 취미 중 하나야. 음. 패션 피플, 파울리, 남성미가 넘치는 가공 옥수 남자라면 나처럼 강해야 돼. 마르스 제발 그는 아직 멀었어. 어, 되게 빡세게 훈련하시는 건가 봐요. 어, 얘들아, 안녕, 에밀리, 시골 아가씨, 소피의 손녀. 안녕 난 에밀리 너 이웃이야 코시아의 새로운 사람이 사온다니 너무 좋아 시간남 농장으로 놀러와 알았어요 눈이 드디어 놀았어 우리 집 닭들이 너무 흥분해하고 있어 너무 흥분해서 집에 오는 길을 잃을까봐 이를, 걱정이야 음 그렇군요 집에 닭들이 좀 계신가 봐요 상화. 미용사 후르 형제 중한 명. 아 새로 온다는 사람인가 보네. 난 사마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난 어릴 적부터 금속 물건을 잘 다루곤 했어. 음, 사람들이랑 싸우는 것도 해치는 것도 싫지만 그래도 이제 기계는 아니 그 뭐냐 날붙이들은잘 다루는 사마 얘네 쌍둥이가 너무 많아서 헷갈린다. 어 됐다. 10시 됐다. 시장님 똑똑. 시장님 계시나요? 어 있다. 환영한다. 네가 너클이지. 난게일 포샤의 시장이야. 이렇게 젊은 사람이 사회 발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거참 보기 좋아. 요즘 젊은 것들은 말이야. 어이? 사회 발전에 적극적으로 기여하고 참여할 줄 알아야지. 나 때는 말이야. 이런 거 상상도 못 했어. 다 논팽이들이 여기저기 놀러댕기나 하고 말이야. 자네는 참 든든한 것 같어. 어, 저 공방 등록하러 왔어요. 그래 그래. 공방 이름을 어떻게 등록할 거야? 공방 이름 이름 뭐 하지? 좋아요 도토리 저장고 하나하나 모아 넣스, 넣습니다 도토리 저장고 그래 이름 좋네 자 공방이 등록됐어 감사합니다 우리 가끔 비치광장에서 시장 연회를 여는데 그때는 우편으로 알려줄 거야 시간 되면 꼭 참석하러 와 보통은 포샤 부근에서 발생된 사건이나 세계에서 발생된 사건들을 알려주고 있어 알겠지? 부시길 빠릿빠릿하게 들고 싶으, 듣고 싶으면 꼭 연애에 참여를 하라 이 말이야. 어? 사회생활도 하고 어른들이랑 술도 한잔하고 그래야 되는 기야. 어? 아, 근데 개일 시장님 되게 깜찍하게 생겼다. 나의 영도하의 포샤가 더 발전되고 자유연맹 도시의 모델이 됐으면 좋겠어. 그나저나 이거 사진 누구예요? 딸내미예요. 딸이 되게 이쁜데... 음... 아, 맞다. 이제 프레슬리한테 바로 보여줘야지. 좋았어요. 공방 등록하기 미션 컴플릿! 넌 이제 진정한 공방주야 너 o n a fide. 러워 할게다 그럼 우리 상해 프로세스를 알려줄게 포샤 분샤 사무실에서 매일 의례 의뢰 게시판에서 의뢰를 공개해 공방들이 의뢰를 완성하는 질량과 속도에 의해 일주일마다 공방 랭킹을 그 벽에다가 붙여놓을 거야 포샤에 다른 공방도 있어요? 내내 내 독점 계약이 아니었단 말이야? 아 당연히 있지. 사실 이네 공방까지 해서 여기 다섯 개가 있단다. 공방 랭킹 외에 공방 레벨도 있고 레벨은 네 면허 위에 있어. 레벨이 높을수록 더 많은 의뢰금을 받을 수 있고 걱정 마. 너도 네 아빠처럼 열심히만 하면 최고의 공방주가 될 거야. 노력을 하면 된다 이 말이야. 알겠지? 너는 지금 젊은이가 참한게잘할수 있을 것 같아. 아, 그러면 공방이 다섯 개면 나 말고 네 개가 더 있는 건데. 아, 맞다. 어제 그 1일차에 맞다 걔 봤었지. 그, 막, 나보고 막 도둑질 하는 거냐고. 막 옆에서 엄청 막 되게, 뭐라 해야 되지? 꼬투리 잡고 막 시비 건네 있었잖아. 아, 걔, 걔 말고 추가로 그럼 세 명이 더 있는가. 의뢰를 완성하면 앙투안 또는 의뢰인 인에게 전달하여 의뢰금을 받을 수 있어. 공방주들이 사회의뢰 아니 상회의 의뢰 완성을 통해 돈을 많이 벌수 있고 말이야. 그리고 제품을 만들어서 상점에 판매해서도 돈을 벌수 있어. 그래요. 그러니까 의뢰를 받아서. 의뢰를 완성해서 돈을 받거나, 아니면 이제 내가 뭐 제품 anyway, 팔거나. 그나저나, 너를 위해서 의뢰를 하나 남겨뒀지. 어? 뭐요? 제 의뢰 돌려줘요. 넌 이미 받았잖니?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고마워. 아, 쟤도 콩방주야. <놀람> 지금 랭킹 1위고 아주 영리한 Great. 놈이지. Like 뭐요? Well, 미안한데, I'm 이게 마지막 의뢰였어. 프레 e 일거 Press, Press, 고알 <놀람> <알로>, e 웬일이야 엠버서블로 <놀람> 이어지는 다리를 s p r 러 왔어요 r e 서 돈은 시장님이 다해 e 했다고 r e 좋아, Press, Press, p r r e 네, 시장님이 엠버섬을 살펴보니 뭐 귀신동굴도 있고, 여러모로 관광명소가 될수 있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너클이 핸드북에 나무다리 조립도가 있는지 확인해봐. 전에 능이 네 아빠가 만들었던 것 같아. 찾으면 바로 조립대에서 만들고, 지정한 위치에 설치해서, 참 그리고 이렇게 큰 프로젝트는 폐기된 유력지에서 재료를 수집해야 돼 보샤 교회 밑에 하나 있단다 음, 엠버섬의 다리 Hello. 안녕 민병단의 의무와 책임은 에너지석을 모아 보샤의 에너지를 공급하고 시민들의 안전을 확보하는 거야 음, 그래 그래 열심히 해 정, 안녕, 허의사님 나의 신이여 볼 때마다 두근두근. 허의사님이 그 허의사라는 그 사람을 되게 좋아하나봐요. 음 의사는 나쁘지 않지 그래 그래. Hello, hello. 실하게 일하고 견제하면 금방 잘 살게 될 거야. Hey there. 레밍턴 민명단 멤버. 어이, 유적지에 들어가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 야. 네? 당근 빠 따줘! 재료 구하러 가야 된다고요. 그래, 소개하자면 자유연맹의 모든 유적지는 민병단이 관리하고 점검해. 그래서 들어가려면 매주마다 비용을 지불해야 돼. 처음이면 60% 할인을 해주지. 아니... 아니, 갈... 갈 때마다 이렇게 돈 내고 가야 되는 거야? 정액제예요? 그 와중에 과중에 그 초행길 할인 이벤트 뭐야? 당연하지 요금은 유적지 내에서 사용하는 제트 가방하고 탐색기를 사용하는 거야. 구세계에 남겨진 좋은 도구지. 이런 도구로 좋은 것들을 찾기 아주 쉬워져. 유적지를 나가면 도구들을 다시 회수할 거야. 지금 옆에 있는 유적지는 비교적 안전해 안에 몬스터나 로봇들이 없고 각종 고물이랑 자원들만 있어 바워석 같은 것도 있지 그리고 찾은 고물은 다 개인 소유지만 고대 무기를 발견한다면 꼭 민병단에 제출해야 돼 그런 위험한 것들은 교회에서 일괄 폐기할 거야 자할말 다했어 유적지 탐험 즐기고 싶으면 안전주의하라고 그래요 어 잠깐만 호감도 호감도 오케이 호샤의 안전은 나의 직책이야. 의심스러운 일이 있으면 바로 알려줘. 알았어. 어 메이다. 메이. 안녕. 호샤의 봄은 아름다워. 여기 그렇게 나쁜 곳은 아니야. 음 그래 뭐딱 봐도 뭐경치는 조합인다야. 공방주는 의뢰를 완성해여 돈을 벌수 있으며 아이템을 가구점 등 가게에 팔아서 돈을 벌 수도 있습니다. 이0 골드를 소모하여, 어? 아니, 아니, 아니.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일단 여기부터 들어가 봐야지. 아, 아! 돈이 없어! 아! 첫째 날 도박을 했더니! 안 돼, 이럴 순 없어. 잠깐만, 상점 근처에 아무거나 내다팔까 상, 상점이 근처에 뭐, 어디있더라 아, 당황시렵네. 아, 첫째 날, 첫째 날 주점 가가지고 막 도박을 했더니, 아! 도방 내가 별로 하고 싶지도 않았는데 아 아까 상점 잘만 보였는데 왜 없냐 지금 또자 그렇죠. 아까 80 골드랬으니까 음좀 템들 팔아갖고 누자 돈으로 써야겠다. 어? 처음 본 애들이다 멀리 연구센터 광경 너 새로 왔지? 길 잃었어? 아면뭐 다른 일 있어? 아니 새로 이사왔어요 교회 사람들은 교, 고집이 너무 쎄왜 우리 고세대의 기술을 사용해서는 안되는거야 분명히 우리 삶을 더 편리하게 만들 수 있잖아 이건 너무 아리, 말이 안돼 음 그쵸 편한게 짱이죠 어, 페트라 연구센터의 연구원. 안녕, 새로운 공방 주지 만나서 반가워. 난 페트라. 어, 어, 뭔가 데이터 디스크를 찾아 찾으면은 갖고 와. 나한테 와. 교회한테 절대 넘겨두지 말고, 알았지? 알겠어요. 아, 한글이 좀 부분 부분돼 있네. 토비, 학생, 마샤의 아들. 금방 이사왔죠? 전에 못 봤던 것 같은데. 전에 돌리가 숙제를 분수대에 버리는 걸 봤어요. 지금은 나도 그 핑계를 쓸 거예요. 돌리는 참 똑똑하단 말이지. <laughs> 그러지 말어 숙제를 좀 해야지. 어이구. 하긴, 한참 숙제하기 싫은 나이긴 해. 어? 파울리 여기서 일하는구나. 가구점? 문은 닫았는데 왜 거기 멀뚱멀뚱 서 있어요? 영업하는 줄 알았잖아요. 어, 아 가게도 지금 다문 닫았네? 어? 마샤 옆에 캐롤? 제봉사 마르스의 아내 바닷가에 가서 바람이나 쐬고 싶은데 너무 바쁜 거 있지? 지금 쉬는 시.. 간 아니 지금 영업 마친 거 아니에요? 지금 바닷가 놀러 가면 되겠네 아 지금 이거 뭐.. 아 또.. 늦어갖고 할수 할 있는 게 없네 어? 톨리? 얘가 아까 인가 똑똑하다네 학생, 마르스의 둘째 딸. 새로운 공반님님이에요전 폴리라고 해요. 더 좋은 세상을 위해 노, 노력하는 사람을 만나서 너무 반가워요. 시장님도 이렇게 말을 하길 좋아하죠? 하하, <laughs> 만나서 감, 반갑습니다. 루시 선생님께서 겨울 동안 식물들이 다 잠을 자다가 지금 다시 꽃 피우기 시작했다고 말했어요. 루시는 또 선생님인가봐요. 아까 폴리랑, 얘, 아까 여자의 폴리랑, 그 다음 남자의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 남자애랑 둘이서이제 학생인가봐요 어 필리스다 친이친구이 친구는 이친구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이친이 친구는 이 친구는 예 친구는 이친이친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는이 친구는 는는는는 좋은 거 같이, 같이 좀 합시다 혼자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음 어, 말이다! 나도 탈 거야! 말! 에로우! 나, 나, 나도 태워줘 태워줘 나도 태워줘 이, 날 태워주지 않으면 갈수 없어! 넌 지나간다 아. 나도 나중에 말 타고 싶다 아, 어, 레민턴이다 그래 그래 <목소리> 저말 이거니 네 나도 말 한번만 태워주면 안 돼? <laughs> 아이 나쁜 녀석 누구니? 처음 보는다. 진저 꿈 많은 개일의 딸. 아 얘가 얘가 시장님 딸이구나 그 뒤에 막 엄청 이쁘게 그려져 있던 애. 엄매 매매매매매 오, 사진이랑, 사진이랑 색깔은 좀 다르긴 한데, 어, 색깔은 다르긴 한데, 그래도 여전히 미인이네. 아, 새로 오신 빌더시군요. 만나서 반가워요. 제 이름은 진저예요. 작은 마을이지만 여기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어으 <목소리> 포샤 주민들은 정말 단순하고 친근한 사람들이에요. 저는 모, 모두와 대화하는 것이 정말 좋아요. 그래, 그래. 아, 그래. 저, 저 바닥부터 고쳐야 돼. 바닥, 바닥. 바닥 안 고치면은 애가, 애가 막 잠을 못재 드디어 수리 다 했다 이제푹잘수 있겠어 좋아 좋아 자 여기다가 박아줍시다 좋아요 자 이제 꿈나라로 갈 시간이에요